안녕하세요. 종목 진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제노포커스고요. 주식수는 어, 이천삼백만 주. 이 정도면 뭐 할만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저께부터 봤었는데 저희 단타, 단타 저희 하잖아요. 단타를 이제 종목 선정을 해놓은 거죠. 다음날 하려고. 근데 이게 점상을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날 아쉽게도 못했어요. 그래서 많이 아쉬웠는데 오늘 이렇게 아주 재밌게 움직여줘가지고 예, 단타를 재밌게 했습니다. 예, 오늘 노렸어요 좀. 그래서 종목 진단에 앞서서 지금 일봉인데 일단 이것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어, 말한 김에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가 매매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처음에 아침에 무조건 시초가에 박아놔라. 매수해라 여기다가. 예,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뭐 얼마에 있든 그냥 여기에 터치되면 그냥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 근데 아침에 시작해보니까 뭐 한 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거는 취소를 해야 되죠 사실상. 근데 저는 들어갔어요. 이거를. 왜 들어갔죠? 이거 왜 들어갔냐면 어, 바로 떨어졌어요. 바로. 그냥 수직, 수직 바로 여기까지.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여기보다 좀 아래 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를 매수를 해야 돼요 사실상. 근데 지금 매수 못 하셨죠? 이거 안 하셨을 거예요. 네, 왜냐면 십 퍼센트 가버리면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 버린 거니까 취소를 해야죠 사실상. 근데 이게 어, 순식간에 떨어졌어요. 삼 분 만에. 그래서 이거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매수해도 돼요. 그래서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 지표를 봐야 돼요. 차트보단 지표를 먼저 보세요. 이거, 이거 지표. 지표를 보시면은 여기 떨어졌죠. 십 이하로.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십 이하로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쉽죠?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이 오면 매도를 하는 거예요. 빨간색이 오면은 여기 구십을 넘어야 빨간색인데 오늘 뭐 구십 넘어온 게 없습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근데 여기 빨간색이 안 오더라도 오 퍼센트가 올라가면 뭐죠? 그냥 매도한다. 그래서 여기 한 칠 퍼센트 갔거든요. 여기가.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제 매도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매도하셨죠? 그리고 또 어디서 들어가죠? 여기죠. 여기 파란색. 여기서 매수해서 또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한 오 퍼센트 넘게 올라갔어요. 여기서 퍼센트 수익 또 났어요. 여기서 지표는 빨간색이 안 왔어요. 그리고 또 어디서 매수했죠? 여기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잃었죠. 여기 손절 하면 여기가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됩니다. 오늘 딱 본전이죠. 오늘 이렇게 매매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켈핑, 단타, 차트로 주식 공부 좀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그리고 제가 같이 복기도 하고 꾸준히 매매하다 보면은 실력이 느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 관점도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 관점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왜냐면 여러분들이 답답하시니까 이게 보이는 게 없으니까 점점 제 관점도 설명을 드려야 이게 보일 거 아니에요. 좀 더. 저는 똑같아요. 여기는 똑같아요. 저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보다 좀 아래에서 들어갔다 했죠? 네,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아마 매도했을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먹고 나왔어요. 여기서 매도하고 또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이 산을 넘을 거다 생각해가지고 한 이쯤에서 매도했습니다. 이 수익이 컸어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두 번 굴리면 들어가라. 한 번 떨어져주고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렸죠. 그리고 여기가 맥점인데 죽어버렸죠. 근데 이러면서 비비다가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들어갔을 거예요. 어, 여기서 들어가서 아마 이 산 항상 저희가 말하죠. 이 산을 넘을 것이다. 또 넘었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떨어졌어요. 빨리 떨어졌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여기서 좀 아쉽게 한 일 퍼센트 먹었어요. 여기서는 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제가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여기서 들어갔나? 여기 안 나네. 이거 여기서 돌려주고 맥점은 나왔거든요. 근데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예요. 예, 매매 여기서 끝냈습니다. 한 네 번인가 했죠, 매매를. 여기서 매매해가지고 제노포커스 오늘 네 번 매매해가지고 십삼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지금 오늘 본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돈을 넣지 마시고 한 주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연습을 한 주로 샀다가 팔고 샀다 팔고 샀다 팔고 이걸 계속 하시다 보면 뭔가 보여요. 한 천 번 정도, 이천 번 정도 매매를 하시다 보면 이게 보이거든요. 저는 이게 딱 여기서 끝냈는데 그럼 저는 십삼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내일 또 이렇게 수익 내고 내일 또 수익 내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수익률 게임 대회 우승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막 수익률 게임 대회 막 우승했다면 막 오 주 동안 막 육백 퍼센트 수익 내고 그러잖아요. 진짜 잘하시는 분들 막 이런 거 먹었다고 생각해요. 막 점상 먹었다 쟤 막 이런 생각하시는데 이게 아닙니다. 이거예요, 이거. 초단타로 하는 거예요. 초단타. 그러니까 스캘핑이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이거 막 웃기다 뭐 이게 뭐 언제 부자 되냐 이러시는데 사실 이걸로 수익 내는 거예요. 이걸로. 네, 이게 쌓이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복리로 불어나잖아요. 그거 아셔야 돼요. 복리로. 그러니까 이거는 핵폭탄급 위력이에요. 이거는 복리도 아니에요. 매일 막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막 그 돈이 또 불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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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잖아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 댓글 보니까 뭐 자꾸 이상한 소리가 있어요. 뭐 사기꾼이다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좀 인증하겠습니다. 원래 인증했었는데 아시죠? 인증했던 거. 근데 인증을 했었는데 너무 편집이 오래 걸려서 부턴가 인증을 안 했어요, 제가. 근데 이거 보시면 오이사공에 매수했죠. 여기 지금 보시면 오이사공에 매수했죠. 그리고 오삼삼공에 매도했죠. 이거 한 번. 그리고 오이이공에 매수했죠. 그리고 오오공에 매도했죠. 두 번. 그리고 사구구공에 매수했죠. 그리고 오공일공에 또 매도했죠. 세 번. 이렇게 매도한 거예요. 이렇게 매수 기록이잖아요. 매수, 매도. 그리고 또 시간까지. 이거 아침 아홉 시 일 분에 샀다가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십구 분에 팔고 시간까지 이렇게 인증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한 시간 안에 끝내버린 거예요, 그냥. 또 보세요. 오구, 오공구공에 사서 아, 네 번 매도했네. 오이일공에 팔고, 예, 이거 팔고, 그리고 오일삼공에 사서 왜 이렇게 매매를 많이 했지? 한 다섯 번 했네요. 오일삼공, 오이공공에 매도했고 한 다섯 번 했네요. 다섯 번 매매를 했는데 이게 이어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시간도 이렇게 싹 다 나와 있죠. 열 시, 열한 시 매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열 시 오십일 분에 매도했잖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면 열 시 오십일 분에? 열 시 오십일 분에 매도했으면 여기죠. 그러니까 마지막 매매가 여기였던 거예요, 여기. 어, 여기네. 딱 맞네요. 예, 여기서 매도하고 끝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간 이유는 여기서 맥점이 나왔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한 번 떨어져주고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렸다. 이제 산 그리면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여기까지 떨어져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게 지금 산을 그렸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져야 돼요. 여기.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어떻게 됐어요?
N자형으로 가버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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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죠. 지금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못 잡은 거죠. 기다리고 있었는데 못, 안 잡은 거죠. 여기까지 떨어져야 된다. 물론 여기서 잡을 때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 이쪽 자리에서 많이 잡았는데 이게 속임수가 많아요. 여기까지 또 떨어져요. 그리고 또 죽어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이제 피하기 시작한 거예요. 과거에는 안 피했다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노포커스는 매매를 끝냈어요. 지금 그게 이거예요. 지금 제노포커스 이거 다 기록한 거거든요. 오늘자 아까 오이사공, 오삼삼공 매도, 오이이공, 오오공 매도 이렇게 아까 그거 그대로예요. 다섯 번 매매했죠. 그리고 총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 제가 인증까지 했고요. 사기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단타, 스켈핑, 주식 공부, 차트 공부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제가 그리고 이거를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종목이 중요해요. 아무 종목이나 하는 게 아니라 죽어도 다시 올라올 종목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로 하면 이해를 지금 못 하실 텐데 아무튼 핵심은 종목이 중요해요. 아무 종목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표 이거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다, 이 빨간색에 판다, 이게 제대로 된 종목 가지고 흔들어 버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종목 선정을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제가 종목 선정을 해서 이걸 드릴 건데 그럼 같이 매매를 하고 또 복귀도 이렇게 같이 하면 여러분들 실력이 쑥쑥 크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매매를 여기서 한번 했다 쳐요. 그냥 했다 합시다 이거를. 그래서 매도했어요. 매도하고 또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오 퍼센트 먹었죠. 그리고 여기서 매수하고 또 여기서 오 퍼센트 먹었죠. 그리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이제 손절했죠. 그러면은 이것까지 합치면은 본전은 아니네요. 수익이네요. 엄청 수익이네요. 아무튼, 아무튼 그렇고요. 한 세 번 매매가 있었는데 제가 그 계산을 해보니까 평균 이거를 한 번에서 한 번 매매가 있을 때도 있고 세 번, 네 번 뭐 이렇게 매매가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평균 그냥 두 번으로 볼게요. 두 번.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 두 번을 매매했어요. 근데 한 천 번 정도 어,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야 뭔가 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이천 번 정도. 그러면 이거 하루에 세 번, 네 번 해가지고 언제 이, 천 번, 이천 번 매매를 합니까? 그렇잖아요. 제 생각이 틀린 게 아니죠. 지금 확인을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의견이 궁금해서. 제 생각이 맞을 거예요. 이게 불가능해요. 이게. 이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단톡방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단톡방을 만들어서 종목을 하루에 한 다섯 개 정도 제가 선정을 해서 다섯 개를 그래서 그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개를 가지고 평균 두 번 매매한다 치면은 하루에 열 번 매매를 해요. 열 번 매매. 그러면은 한 달이면은 보통 한 이백오십 번 매매를 하거든요. 한 달에. 한 달에 이백오십 번 매매. 그러면 한 사 개월 정도면 천 번 매매. 그쵸? 사 개월이면 천 회 매매가 된다는 거죠. 천 회. 그럼 이때가 이제 임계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특이점이에요. 특이점. 이때 보여요, 뭔가. 그리고 한 여기서 이천 번까지 가버리면, 이 사이까지 가버리면 진짜 좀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될 때까지는 실력을 쌓아야죠. 그러니까 사 개월에서 한 팔 개월 보시면 돼요. 팔 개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주는 종목이 중요해요. 종목이. 일단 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한 주 가다고. 돈을 넣지 말고 한 주로. 그래서 실력이 쌓이면 이제 실제 돈을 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섯 종목을 줘버리면은 그거를 이제 계속 매매를 하는 거예요. 사 개월, 최소 사 개월, 팔 개월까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천 회에서 이천 번 매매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실력이 늘겠죠. 이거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여섯 시간 동안 장을 보실 수 있는 분이 하셔야 돼요. 나 뭐 직장인인데 한두 시간은 볼 수 있어 해가지고 막 이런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은 그냥 중장기 투자를 하셔야지, 장을 안 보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거지 뭐 장 보는 그런 걸로 해야지, 이거는 하실 필요 없고, 단타에 진짜 좀 간절하신 분들, 공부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사서 빨간색 오면 팔아라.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매하다 보면은 이렇게 또 복기도 하고 저랑 같이 하면 실력이 굉장히 늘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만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예, 그럼 제가 단톡방 만들어서 종목을 다섯 개죠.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 제노포커스에 대한 종목 진단이 들어갈 건데, 이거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지금 여기서 맥점이 떴어요. 여기서 여기서 그 맥점은 뭐냐면 이 큰 산을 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에요. 여기랑 여기랑 비슷하죠. 여기랑 여기랑 그걸 노리고 제가 들어간 거예요. 이걸 지금 점상 바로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가냐, 단기적인 시각으로 여기 오천이백칠십 원 여기를 넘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넘어가 버렸잖아요. 육천 원까지 가버렸잖아요. 육천 원 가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오천이백사십 원인데 전 이게 당연히 넘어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준비를 했던 거예요. 여기서 단타를 칠 준비를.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그냥 점상 가버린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드물지만. 그래서 계속 그냥 노려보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 그 다행히도 점상 안 가고 사백만 주가 쌓여 있었어요, 어제. 그래서 이거 그냥 점상 가겠다 이런 생각했고, 아침에 상한가에 걸려 있었어요, 이게. 아, 그래서 오늘도 매매 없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죽더니 아침에 오 퍼센트 내려오더니 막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매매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걸 넘겼어요, 지금 오천이백칠십 원을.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지금 십만 원, 오만 원 갈 수도 있고, 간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보시는 게 마음이 편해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지금 물량 매집이 끝난 상태. 그러니까 여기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거 주봉 볼까요? 여기서 물량 매집이 다 끝난 거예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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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 지금 들어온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서 들어가고 마지막에 여기가 지금 거래량이 없을 거예요. 이, 이 위치가. 왜냐? 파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구십 퍼센트 물량이 확보가 된 거예요. 이천삼백만 주에. 그럼 이게 어떻게 된다? 이제 상한가를 띄운다. 더 이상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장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력 손바닥 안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사면 오르는 거고 팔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히 수익 내긴 쉽지 않습니다. 얘네들 목표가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설령 여기서 떨어진다 해도 높은 확률로 다시 올라간다. 여기 전고점 보이시죠? 오천이백사십 원 혹은 여기 육천 원 부근, 보수적으로 오천이백사십 원. 여기는 다시 올라온다. 여긴 재탈환한다. 보시고 여기까지, 아니면 더 높이 올라간다. 세력이 그 큰 세력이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 구천이백팔십 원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좀 더 기다리세요. 이거 기다려보세요. 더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매도하시면 되죠. 예, 손절하시던지. 왜냐면은 그래도 손실을 많이 줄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여기서 겁먹지 마세요. 이게 죽는 경우도 있죠. 근데 한 십 퍼센트 내외예요. 열 개 중에 한 개. 여기서 한 번 더 쳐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 여기서 얘네들이 지금 판 거예요. 예, 팔았죠 지금. 그러니까 음봉이 나오죠. 그쵸? 여기서 자기들 물량 삼십 퍼센트 정리하기 힘들어요. 여기서 여기서 얘네들 구십 퍼센트 물량이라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이게 매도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물량 정리하기 힘듭니다. 이십 퍼센트도 힘들 거예요. 가진 물량에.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번 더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쌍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야 나머지 물량을 다 털어내고 나오니까. 누구한테? 여러분들한테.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팔고 나와버리죠. 일로. 그리고 또 이제 물량 매집 이런 식으로 또 해가지고 또 상한가 나오고 또, 자, 또 장난질 치고 이게 반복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상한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따라 들어가는 거죠. 불나방처럼. 죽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말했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칠 거다. 높은 확률로. 이게 힘이 약한 세력은 한 이 정도, 보통은 한 이 정도. 힘이 정말 세다 그러면 오천구백삼십 원을 넘어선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 말뜻 이해하셨죠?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이 말뜻 이해하셨겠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종목 상담도 해드릴 테니까요. 위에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을 좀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취합을 해서 그걸 또 올리겠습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영풍정밀 제가 정확하게 맞췄죠? 영풍정밀. 영풍정밀 정확하게 맞췄어요. 여기서 세력이 팔고 나다. 지금 쌍봉 나왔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쌍봉. 영풍정밀 쌍봉 나왔잖아요. 지금 보이시죠? 이거 쌍봉 나왔잖아요. 여기서 여긴 위험하다. 조심해라. 그러니까 지금 죽어버리잖아요. 지금. 또 그리고 고려아연도 제가 정확히 맞췄어요. 고려아연. 고려아연도 제가 떨어진다 했죠. 이거. 이거 하한가 맞았죠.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진짜 올라가 버렸죠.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 했어요. 제가. 여기서 여기 다시 가는데 근데 진짜 올라가 버렸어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가버렸어요. 그 다음에 죽어버렸죠. 그러니까 여기서 털고 나와라 무조건 제가 추천했잖아요. 그대로 돼버리죠. 이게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노포커스 이게 쌍봉을 가는 이유입니다. 한 번 더 치는 이유예요. 여기선 진짜 위험한 자리예요. 여기선 빨리 털고 나와야 돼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종목 상담도 해드릴게요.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고 단타 관심 있으신 분들도 위에 번호로 주십시오. 예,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